그 다음에 찬기님, 찬기님 문제를, 자, 찬기님 공간을 공유하는데 이거는 왜 공유하지 않냐? 자, 어, 네, 정확해요. 네, 얘기하셨어요. 그러니까 재활용이 안 되니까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, B, C, D, 아, A, B, C 한 다음에 뭐예요? 널 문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처음부터 읽으면 어떻게 되죠? 이거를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돼요? A, B, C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일, 이, 삼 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B, C가 되는 겁니다. 네, 요거 주소를 요 주소를 영으로 해볼게요. 영, 일, 이, 삼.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A, B, C, A, B, C, D는 뭐예요? 어쩔 수 없어요. 두 개 있어야 돼요. 왜냐면은 에이비씨를 만들려면 요걸 뭘로 만들어야 돼요? 널 포인터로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네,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창기님 이해되실까요? 네, 됐습니다.